자, 이제 요거 ZBrush의 light box에 가면은 자, tool에 들어가서 Nick, Human, Male Average 요거 있거든요. 이거 더블 클릭해가지고 열면은 이렇게 남성이 있는데 남성 여기 부분에 이게 있어요. 여기가. 그래가지고 이거를 control shift 누르면서 클릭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빼서 이렇게 안 보이게 한 뒤 이거를 Max에서 우리가 좀 더 편집을 할 거거든요. ZBrush에서 ZModeler를 쓰는 방법도 있는데 그냥 Max에 가서 하겠습니다. 왜냐면 ZModeler를 또 새로 배우게 되면은 이제 머리가 혼란하니까. 자, control W를 눌러서 이렇게 polygroup을 하나로 통합을 시킨 뒤에 내보내기를 합니다. 빠르게. 그래서 이거를 작업할 폴더에다가 만들어 놓고요. 작업할 폴더 이름은 오늘 날짜로 이거를 base mesh라고 할게요. 그래서 base mesh에다가 요거 이름 그대로 해서 저장하고요. 자, 내보내줬고 Max로 와가지고 그대로 import해서 갖다 쓰겠습니다. Base mesh 어디니? 여기 있죠. 자, 오픈해가지고 설정은 이대로 두면 되고요. Import skip하고 close하고. 자, 그럼 이렇게 들어왔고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비어있죠. 비어있는 데다가 빠르게 엣지로 자, Shift 누르고 드래그 하면 그대로 이제 뽑혀 나오죠. 이렇게. 자, 이렇게 평평하게 바꿔주고 Shift 누르고 드래그 됐죠? Target weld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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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고. 자, 그럼 끝났습니다. 여기를 캡으로 메꿔주고 connect connect. 이거를 connect를 할 때 요렇게 connect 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 여기 여기를 일단 더해준 다음에 엣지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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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를 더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를 벌려줍니다. 그리고 이게 복잡해요. 이거 잘 이해가 안 되면 다시 돌아가서 다시 보세요. 이렇게 빼면은 요렇게 빠져요. 그죠? 자, 그럼 이제 다 된 겁니다. 4번 누르고 전체 선택한 다음에 smoothing group을 하나로 더해주고요. 그 다음에 돌아가서 빠집니다.
이게 과정이 너무 빨랐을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처음 보면은 씨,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한 거야? 그러면 영상을 느리게 보기로 해서 보세요. 다시 보시고 정 이해가 안 되시면은 이전에 그 저 뭐지? 자, 이 파일이 없다 그러는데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고, 자, 지브러쉬로 돌아온 다음에 여기 없죠, 여기. 이거 불러오기로 한 다음에 방금 전에 저장한 거 있잖아요. 이거 불러오기 딱 하잖아요. 이게 막힌 상태로 딱 들어오지. 이게 필요한 겁니다, 우리한테. 이게 필요한 겁니다. 근데 이거가 필요한데 이제 여기에서 뭐가 문제가 되는 거냐면, 우리 뭐 얼굴이나 뭐 이런 거를 기본형으로 갖다 쓸 건데 저기가 굳이 있을 필요가 없거든요, 이런 게. 근데 눈을 빼버리면은 여기가 이렇게 빠져버려요. 여기 눈 안쪽으로 넣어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이제부터 이거를 좀 가공을 할 건데 좀 봅시다. 이거를 요 정도가 돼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geometry 가가지고 하위 레벨 삭제해 버리고요. 그리고 이거를 보여지는 상태로 통합을 하는데 시야 통합 하면은 여기 새로 나와요. 이렇게 머지. 그래가지고 머지된 상태에서 이거를 Dynamesh를 걸 겁니다. 그대로 딱 확대해가지고 Dynamesh 한번 딱 걸어보니까 손가락 난리 났죠? 컨트롤 Z. 자, 512 Dynamesh. 이 정도 되니까 할만한 것 같아요. 그죠? 얼굴도 평평해졌고 밑에 봤을 때도 발가락은 좀 붙어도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발가락은 이걸로 inflate로 더 두껍게 해가지고 그냥 다 붙여버리세요. 이거. 어이쿠야, X를 안 눌렀죠? 자, 다시 돌아가서 직전 X 누르고, 자, 이거 띄워가지고 그냥 여기 가운데 붙여버리세요. 여기. 이거는 왜 이렇게 하냐면, 여러분들 혹시 캐릭터 발 보면서 아, 이 모델링 정말 좋아 막 이러신 적 있습니까? 아무도 없죠. 만약에 그러셨다면 이게 다중, 그 뭐지? 대중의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 취향과 이렇게 조금 다른 방향으로 가신 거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그런 사람을 거의 못 봤기 때문에. Dynamesh 한번 눌러주세요. 됐죠? 이렇게 발 붙었어요. 괜찮습니다. 네, 괜찮아요, 저. 자, 그리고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부터 이게 기본형 가지고 모델링 시작됩니다. 이 기본형을 보면은 앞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뭐 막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뭐 이런 게 없어요. 근데 옆에를 딱 보면은 자세 어정쩡하죠, 이거.
자세가 상당히 어정쩡한데 이거를 제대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자, 무브로 이거를 당겨가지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무브로도 해결 안 된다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땅땅땅땅땅땅 눌러가지고 이렇게 부드럽게 해주고, 이렇게 부드럽게 해준 상태에서 이거를 앞쪽으로 기울이거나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당기거나 해서 이걸 맞춰야 됩니다. 살짝 앞쪽으로 당겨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앞쪽으로 당겨줘 버리게 되면은 이제 어깨가, 그죠? 어깨가 이게 방향이 안 맞거든요. 그래가지고 통통통통통통 해가지고 바꿔가지고 이게 통통통통 하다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 마스크가 돼 있는 부분을 클릭하면 이렇게 블러가 먹습니다. 이게 경계가 흐려지죠. 이렇게 경계를 계속 흐리게 해가지고 이거를 Alt를 누르고 이렇게 갖다 댄 다음에 여기를 원래대로 갖다 놓고 이거를 회전을 시킨다고 하더라도 이게 회전값이 여기 정확하게 딱 먹어가지고 이게 칼같이 딱 끊어지지 않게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사람 그 저기 뭐야 여기 팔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칼처럼 딱 끊어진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이거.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컨트롤 누르고 톡톡톡 두드려 가지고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구부러질 수 있도록 이렇게 바꿔주셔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해주고 여기 살짝 경계가 생겼죠? Shift 누르면서 툭툭 쳐서 살짝 이렇게 바꿔줄 수 있도록. 그래가지고 이 모델링이 좋긴 한데 이게 그냥 그대로 쓸 수가 없다는 겁니다. 바로. 그래가지고 이렇게 편집을 조금 거쳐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런데 이렇게 지글지글하게 이런 게 생겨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지글지글한 걸 없애야 되는데, 없애는 거는 한 번에 없애려면 deformation 가서, 자, 이제 전체로 보고 deformation에서 스무스 드래그 합니다. 끝까지. 그 다음에 하나, 둘 액션 반복해주면 전체적으로 먹습니다. 둘, 셋 해주면 더 많이 먹겠죠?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거보다 더 뭉개지면은 좀 곤란합니다. 자, 요 정도 잡았으면은 이제 팔도 이제 꺾어야 되죠? 자, 컨트롤 누르고 이거 선택하는 방식을 오늘 바꿔볼게요. Lasso. 나는 팔은 여기까지가 꺾이는 게 좋을 것 같아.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컨트롤 누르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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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컨트롤 외부 클릭하면 반전되고, 자, 이거는 이제 바꾼 다음에 회전축을 여기다 갖다 대고 이렇게 돌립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요렇게 돌립니다. 그럼 이제 각이 맞도록 이렇게 딱 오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거를 다시 Alt를 누르고 이렇게 바꾼 다음에 앞쪽으로 살짝 당겨서 위치가 맞도록.
이거 움직임에 맞도록 여기 정확하게 딱 넣는 게 힘들거든요. 근데 제대로 안 됐다 싶으면 계속 다시 시도하시면서 제대로 나올 때까지 해줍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참 자세가 되게 중요해요, 이거. 그리고 여기 손목도 이렇게, 자, 손목도 이렇게 선택하고 컨트롤 누르고 외부 클릭하고 여기에서 선택해가지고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이렇게 선택해주고 클릭해가지고 바꿔주고 이동한 다음에 요렇게 위치를 바꿔주고 여기에서 요렇게 위치 바꿔준 다음에 요렇게 돌려주고 위치 바꿔주고 돌려주고 회전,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부드럽게 해준 다음에 요 정도 됐으면은 이제 이 다음에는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손가락이 좀 짧아지고 얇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손가락을 살짝 두껍게 해주고 지금 면이 13만 개잖아요. 이 13만 개라는 얘기는 여기에서 이제 그 다이나메쉬를 살짝 높여가지고 진행을 하더라도 100만 개까지는 안 간다. 그럼 곱하기 4배 정도 될 거거든요. 그럼 이제 거북목 됐죠? 자, 여기 머리 선택해주고, 근데 여기까지 오면 안 되거든요. 여기는 빼주고, 여기도 빼주고, 여기 뒤에도 여기도 빼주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Alt를 누르면 빼기가 되죠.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잡은 다음에 컨트롤 누르고 외부 클릭해서 반전 걸고 현재의 마스킹 되지 않은 부분으로 이동하고 Alt 누르고 되돌리기 한 다음에 회전하고자 하는 부분에 축을 갖다 대고 여기에서 회전. 그 다음에 회전이 되었다면 자, 회전축을 바꾸고 이동. 근데 이동할 때 너무 딱딱하게 이동하니까 더 많이 한참 눌러줘서 더 부드럽게 한 다음에 이동. 이렇게 이동해 주면 됩니다. 이쯤 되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 정도에서 이제 이거 땡기느라고 이렇게 됐으니까 이 부분은 Shift 누르고 드래그 해가지고 부드럽게 해주시고요. 등짝도 너무 튀어나온 느낌이거든요. 앞쪽으로 살짝 당겨주고. 그리고 이제 하체인데, 하체를 어떻게 봐야 되냐면 그럼 골반부터 보면 됩니다. 이게 지금 다리가 너무 뒤로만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그 다리를 어떻게 잡아줘야 되냐면 여기를 경계로 해서 여기가 각도가 바뀌어야 됩니다. 이게 정확하게 각도가 바뀔 수 있도록 여기 위치를 바꿔주시고요. 회전해 주시고 갖다 댄 다음 이걸 돌려서 이걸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잡고 바꾸고 클릭하고 이동하고 이것도 역시 위치에 맞게 갖다 댄 다음에 돌려서 발이 지면에 닿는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바꿔준 다음에 원래대로 되돌리고 길이를 살짝 빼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무브에서 여기를 조금 당겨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평평해지도록 바꿔주고요. 여기는 조금 튀어나오도록 바꿔주고요. 이 정도가 되면은 이제 여기에서 옆에서 봤을 때, 앞에서 봤을 때 이게 제대로 들어가고 있는지 확인하려면, 자, 이거를 자, 이렇게 갖다 대면은 지금 얼굴의 중앙 여기 있죠. 여기가 발이 중간에 오도록. 근데 지금 발이 중간보다 조금 더 앞쪽이 많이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럼 이제 다리가 조금 더 뒤쪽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그러면 여기를 전체적으로 선택한 다음에 자, 뒤집고 위치를 위쪽으로 올려주고 여기를 꺾어서 뒤쪽으로 조금 더 가도록. 그 다음에 발목을 선택하고 뒤집고 위치를 이동하고 앞쪽으로 이렇게 살짝 오도록 한 다음에 이 상태로 여기를 그어서 제대로 서 있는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얼굴 중간, 두개골 중간이 지금 발 중간에 거의 오게 되어 있죠. 이 정도면은, 이 정도 왔으면 거의 다 온 겁니다. 무브로 조금 움직여서 이렇게 바꾸면 되거든요. 이게 이제 기본 자세. 여기가 이제 시작이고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만들고자 하는 그 대상이죠. 그 대상의 레퍼런스를 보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지금 면의 개수가 13만 개잖아요. 근데 아까 내가 말했죠, 이거? 면 개수 더 늘려도 된다고 그랬죠? 이렇게 전신을 동시에 진행할 때 면 개수는 되게 몇 개 정도까지 써도 되냐면, 1024를 가도 지금 현재 크기 때문에 이거 54만 개까지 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좀 더 쓴다고 하면 2048까지 가도 200만 개거든요. 근데 200만 개라고 쳐도 이게 가까이 갔을 때 묘사를 해보면 그렇게 막 면을 많이 쓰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얼굴 같은 경우는 전신이 200만 개라고 하면 얼굴은 러프하게 나오거든요. 간단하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묘사를 한다면 여기에서 이제 눈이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야 될 거고요. 이제 코도 이런 식으로 코볼이 이렇게 깎여 있어야 될 거고, 이런 식으로 이전에 진행했던 거 있죠. 얼굴 진행했던 거. 거기에서 러프 할 때 그 진행 단계 정도까지밖에 못 갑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여기에서 한 단계 더 올리면 800만 개 가는 거거든요. 800만 개 정도까지 가볼 만하다. 그리고 그 이상으로 더 이거를 얼굴을 더 자세하게 표현하고 싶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일단 눈만 간단하게 표현해가지고 이렇게 감고 있는 눈으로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해 볼 수 있겠는데, 근데 이게 지금 말한 대로 간단하게 표현이 되는 거지 내가 원하는 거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원하는 거 정확하게 표현하려면 면도 많이 필요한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 자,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드래그해서 여기 보면은 17만 개, 이거 가지고는 표현 안 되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subtool 하나 더 복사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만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자, 여기는 이렇게 선택이 됐죠. 이거 저쪽 안 보이게 해주면 이렇게 됐으면 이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Geometry 가서 여기도 빼고, 자, 여기도 컨트롤 시프트 누르다 Alt 누르면 여기 빼서 볼 수 있죠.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만 이렇게 당긴 다음에 이거를 이제 topology 변경 가서 안 보이는 데는 지우겠습니다. 그럼 눌러버리고, 그리고 close all 눌러서 이게 메꿔버리고, 그죠? 그럼 이제 메꿔졌죠? 그다음에 이제 어차피 얼굴만 만들 거니까 클릭 커브 가지고 여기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그죠? 다 눌러버리고, 여기도 이제 안 볼 거니까 이렇게 눌러버리고, 그죠? 이러면 되죠, 여기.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것도 또 바로 Dynamesh. 자, Dynamesh 할 때 2048 Dynamesh, 그죠? 그럼 16만 개. 자, 여기 4096 드래그, Shift 누르고 드래그. 자, 60만 개. 이 정도 되면 이제 기본으로 얼굴 깎아서 볼 수 있겠다. 그죠? 60만 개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얼굴 붙일 때는 어떻게 합니까? 이거 원본에서 떼다가 이거 면 증가시킨 거잖아요. 그대로 가져다가 합체해가지고 볼 수 있겠죠. 여기는 어떻게 합니까? 이거? 얘 이제 안 보이게 하는 겁니다. 자, 컨트롤 누르고 도트에서 lasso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이렇게 놓고 컨트롤 W 그러면 이렇게 나뉘죠. 컨트롤 shift 누른 다음에 이게 클릭해가지고 안 보이게 하고 이 띄우면 자, 이렇게 됐죠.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기본 인체를 가지고 진행하면은 지금 시간이 20분 딱 됐는데 설명을 하면서도 진행하는데 속도가 상당히 있죠. 굉장히 빨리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작업을 진행하실 때 어떤 오다가 딱딱 내려졌고 이게 실사용 캐릭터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라이트 박스에 있는 여자 캐릭터, 남자 캐릭터 불러가지고 바로 편집해서 쓰는 거, 요거 익숙해지시면 정말 도움 많이 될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기본 캐릭터를 지브러쉬에 있는 걸 가지고 해가지고 이렇게 기본 인체 만들어 보는 거를 진행해 볼 수 있겠어요. 아시겠죠? 이렇게 할 수 있겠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